안녕하세요, 우생마사입니다. 제목은 신앙의 대상이 바뀐다고? 입니다. 글쓴이는 라마다님이며 작성연은 2024년 12월 27일입니다. 글의 내용 중 호칭에 대한 단어는 수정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. 글의 출처는 증산타오 닷컴 옥단소입니다. 제목 신앙의 대상이 바뀐다고? 대학생 시절 입도 전에는 분명 신앙의 대상이 상제님 수부님이라는 주제를 강조하였는데 입도 후 1, 2년이 지나고 서울지역 대학생 연합 교육시에 대전에서 두꺼비 같이 생기신 아주머님 한 분이 오시더니 황당한 교육을 시키더라. 여러분 상제님 수부님은 어디 계시죠? 이미 가셨죠? 우리는 진리의 주군이신 이응이응이응님 이응이응님을 모시고 신앙해야 합니다. 어려서 뭣모르던 때라 인간이 하느님이니 뭐니 이게 뭔 개소리인가 싶어서 그냥 듣고만 있다가 넘어갔지만 수년이 지나서 대전의 큰 행사 때 진행자가 몇백 명이 모인 사람들 앞에서 인간 하느님이신 이응이응사님께 배례를 올리겠습니다라고 하는데 그때 내가 데려온 대상자들이 이해할 수 없는 예상 밖의 발언이라 사이비 같아 너무 미안해서 이걸 어떻게 해명해야 하나 하고 당황하는 찰나에 갑자기 하늘도 하느님, 땅도 하느님, 인간도 하느님이죠 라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애매한 교리를 섞어버리는 바람에 벗어날 수 있었다. 하지만 순간 자괴감에 두 번 다시 사람을 데려오면 안 되겠다 생각하였던 기억이 있다.